이번에는 쌍꺼풀은 왜 풀리냐 라는 이야기를 좀 해보죠. 쌍꺼풀이 풀리면은 어떤 분들은 깜짝 놀라가지고 오셔서 아주 어, 역정을 내요. 어쩌면 이렇게 좋은 데 와서 한다고 수술했는데 쌍꺼풀이 풀렸습니까? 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일이 생긴 것 같이 아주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또 어떤 분은 쌍꺼풀이 풀리면 웃으시면 아, 쌍꺼풀 풀렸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쌍꺼풀 수술 뭐 한 번 해서 되나요? 여러 번 해야 모양이 다 잡히죠. 그런 분도 계세요. 네, 두 분 다 말이 맞습니다. 근데 쌍꺼풀은 안 풀린다 라고 이야기하면 저는 웃습니다. 그건 아니죠. 세상에 어떤 일이 하는 대로 다 됩니까? 오차가 있고 잘못되는 경우가 당연히 불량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게 불량품이냐? 의사의 잘못이냐? 아니, 잘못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의료 문제라는 게 어려운데, 중요한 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체질과 구조, 습관, 행, 생활 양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결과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눈에선. 그래서 그런 것. 또 수술하는 의사의 기술도 또 영향을 미칠 거고요. 그래서 누구누구의 잘못이다 라는 걸 나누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왜 풀릴 수 있는가를 여러분과 같이 생각하면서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의학은 첫 번째, 확실한 물건을 사고 파는 게 아닙니다. 이건 의학은 우리 생체라고 하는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 우리가 컨트롤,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통증을 없애거나 또는 뭐, 어, 불편한 것을 없애기 위해서, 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결과가 불확실합니다. 약 하나를 먹어도 어떤 사람은 아스피린을 먹어도 그 좋다는 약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알러지가 생기는 분도 계세요. 네. 다 괜찮아도 어. 어떤 분은 사탕에 알러지가 있다는, 설탕, 당분에 알러지가 있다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의학은 그보다 훨씬 더 불확실성의 과학이라는, 뭐 예전에 그 하버드 의대의 어느 선생님이 쓰신 책에 그랬죠. 이게 우리가 다 알아서 하는 게 아니다. 네, 불확실한 것이다. 코로나 바이러스 코비드 나인틴 십구도 그렇죠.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음, 불확실한 모든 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조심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쌍꺼풀 수술은 안 풀리게 하는 게 목적이다. 풀리지 않게 해달라 하면 안 할 수 있습니다. 예. 꽉꽉 묶으면 됩니다. 꽉.
제가 농담 삼아 밧줄로 묶는다 그러죠? 굵은 실로. 그러면 안 풀릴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쌍꺼풀 모양이 어떻겠습니까? 우리 예전에 에, 뭐 지금 젊은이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가수분들이나 연예인들 분들은 쌍꺼풀이 엄청나게 크고요. 뭐 부리부리한 서양사람 같은 눈들을 보신 기억이 있을 거고요. 예. 그분들은 몇십 년이 지나도 쌍꺼풀이 풀리지도 않고 얼굴, 눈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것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쌍꺼풀은 그 목적이 첫째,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만드는 것이고요. 둘째는 얼굴에 밸런스를 갖다주는 쌍꺼풀이라 해야 됩니다. 자연스럽다는 것은 뭐냐? 아주 너무 꽉 잡혀있는 쌍꺼풀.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어떤 분은 좋아해요. 저는 쌍꺼풀이 백 퍼센트 꽉 잡혀있다고 하면 쌍꺼풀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잡혀있는 걸 좋아하고요. 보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잡혀야 자연스러울 겁니다. 음, 조금 덜 잡힌 듯한 눈이 더 저는 부드러워 보인다고 생각하고요. 세게 할수록 좀 강해 보이죠. 음, 그러니까 제로에서 백 퍼센트까지가 있다면 풀리는 것도 없습니다. 제로 퍼센트까지 풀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한 구십 퍼센트 풀릴 수는 있어도. 자, 아주 꽉 맨 걸 백 퍼센트고 풀린 게 제로라고 하면 그 중간에서 노는데, 우리가 맨 처음에는 꽉 묶어놔도 그 슬슬 풀립니다. 왜? 매몰법이라는 건 뭐냐? 여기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실을 묶어 놓는 겁니다. 우리 어, 옷이나 뭐 이런 걸 꼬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묶어 놨는데 그 묶어 놓은 것이 하루에 만 번 눈을 떴다 감았다 하면서 느슨해지죠. 그 실 크기는 머리카락까지 가는 실이지만 그렇게 쉽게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 졸, 졸다 깨면은 막 비비죠? 또 어떤 환자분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자기가 화장, 그 메이크업 그 지우다가 뚝 소리가 났대요. 예, 그것도 그렇죠. 또 알러지가 있는 사람 많이 부비지 않습니까? 이런 환자의 어떤 그, 어, 습관이라든지 또는 뭐, 어, 정도에 따라서 그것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음, 눈을 조심하고 뭐 아주 조심하고 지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너무 세게 비비는 건 항상 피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매몰법은 실이 그냥 잡고 있는 겁니다. 옷, 옷을 우리 실로 꼬맸는데 실이 뜯어지거나 없어지면 어떻게 되죠? 풀리죠. 예, 쌍꺼풀도 그래서 풀립니다. 근데 왜 가만히 있는 옷이 아니라 하루에도 만 번씩 움직이는 다이내믹한 움직임이 있는 눈이기 때문에, 눈꺼풀이기 때문에 라면 먹고 자면 붓고, 그죠? 어, 또 마르기도 하고 실이 그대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살에 쓸리거나 부으면은 또는 끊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느슨해지는 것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언제까지? 네. 아주 눈이 얇은 사람은 한 번에서 죽을 때까지 갑니다. 어떤 사람 피곤하면 쌍꺼풀이 살짝 잡히는 사람들, 조금만 더 도와주면은 실로 한 바늘만으로도 도와주면은 쌍꺼풀이 그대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아주 퉁퉁한 사람, 매몰법이 다 좋은 줄 압니다. 예, 그거에 맞는 사람한테는 좋습니다. 근데 맞지 않는 사람한테는 계속 다시 해야 돼요. 어, 왜? 눈의 구조 자체가 퉁퉁하고 피부는 많이 늘어져 있고 무겁고, 그럼 실, 머리카락까지 가는 실이 그 속에서 버티면서 모양을 잡아주질 못합니다. 예를 들면 어, 뭐랄까, 가죽옷 같은 거를 우리 아주 얇은 실로 이렇게 꼬매면 그거 오래 가겠습니까? 네, 못 가요. 어, 그런 경우는 제가 어, 예전에 처음 매몰법이 나왔을 때 어, 모든 사람을 다 매몰법을 하지 않으니까 한 팔십 퍼센트가 풀렸어요. 그래서 육 개월 만에 관뒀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전에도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아주 얇은 사람은 매몰법을 꼭 해야 되고요. 퉁퉁한 사람은 꼭 째야 돼요. 중간은 매몰법 이쪽이지만 보다 안전한 쪽, 보다 예쁘게 할 수 있는 쪽은 절개법 쪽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그건 의사마다 다를 거예요. 그냥 매몰법으로 그냥 하지 않은 사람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매몰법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칠십, 팔십 퍼센트 절개법으로 가는 사람, 의사마다 의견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보자면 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꼭 절개법, 매몰법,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이쪽 저쪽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좀 더 확실한 걸 원하면은 절개법이 더 낫다. 하지만 수술을 한다고 해서 한 번 하고 영원히 간다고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문제가 있으면 좀 더 고칠 수 있는 조금 여유를 주십시오. 세상에 한 번 해서 되는 거는 그렇게 많, 많지 않은 게 아니라 없습니다. 어, 한 번 해서 되는 거는. 그래서 매몰법 보통 제가 통계를 그때 내보니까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풀릴 확률이 있습니다. 아, 매몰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처음에는 진하게 잡혀있지만 점점 점점 느슨해집니다. 그래서 보통 풀리는 게 한 오 년, 삼 년에서 오 년 지나면은, 어, 좀 느슨해지고 풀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 오 년 지난 다음에 필요하면 다시 한번 찝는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만약 아우 이거 영원히 가야 된다고 생각했다 그러시면 또 실망하실 테니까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매몰법은 그래서 저희도 맨 처음에 한 반을 찝다가 두 반을 찝다가 연속 찝다가 연속을 더 찝다가 또 두 연속 찝다가 자꾸 저희도 풀리면 싫잖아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더 오랫동안 잘 풀, 확률적으로 풀리지 않게 하려고 노력은 지금 하고 있고요. 노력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지만 그렇다고 어떤 방법도 완벽히 백 퍼센트 다 안 풀리게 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절개법입니다. 절개법은 어, 매몰법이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에서 풀린다 치면은 절개법은 한 일 퍼센트 안팎 정도 될 겁니다. 예, 일, 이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훨씬 좀 확률적으로 적죠. 절개법은 피부를 절개해내는 거죠. 또 그때 지방을 째내는 거죠. 그래서 하는 게 뭐냐, 구조를 많이 바꾸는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구조를 많이 바꾸니까 어떤 분이에요? 구조가 퉁퉁한 사람들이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붓기도 오래가고 낫는데도 오래 걸립니다. 불편감도 오래가고요. 근데 그렇게 목표는 뭐냐, 매몰법이나 절개법이나 다 자연스럽고 예쁜 눈을 만드는 게 우리 목표입니다. 네. 우리가 각 사람이 다 직업은 달라도 다 행복하게 사는 게 목표이듯이 눈에서도 매몰법, 절개법이 그 결과를 보장해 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원하는 그 사람 구조에 맞는 것을 원하는 어떤 모양으로 바꾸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는 쌍꺼풀을 만드는 방법이 매몰법은 전혀 다릅니다. 매몰법은 실이 잡고 있다면 어, 절개법은 흉터가 잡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몸에 다 흉터들이 있잖아요, 조금씩. 그런 흉터가 이 눈 꺼풀, 피부, 눈 밖에 피부하고 안검하고 눈을 들어 올리는 근육하고 사이에 흉터가 잡혀 있어서 눈을 뜰 때 쌍꺼풀이 지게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어떤 사람은 쌍꺼풀 흉터가 많이 잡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안 잡히는 사람이 있죠. 덜 잡히는 사람들. 또 고정을 할 때 보통은 저희가 고정할 때, 아, 보통 이분 같은 경우는 한 다섯 군데 고정할까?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세 군데 할까? 좀 많이 퉁퉁하고 그런 분들 일곱 군데 할까? 좀 달리 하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그것이 너무 덜 되거나 많이 되거나 했을 경우에도 너무 진하거나 너무 옅은 풀리거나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럴 경우에 대부분 절개법으로 했을 경우에는 다시 한다고 해서, 어, 절개하는 것은 아니고, 어, 찝는 방법, 실로 매서 모양을 고정해 주는 방법 정도가 재수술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수술이라는 것이 이 쌍꺼풀이 풀렸다고 해서 굉장히 실망하거나 또 너무 저 의사 욕하지 마세요. 풀릴 수 있습니다. 그건 뭐 어떤 의사가, 어, 풀린 쌍꺼풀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몸에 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아시고요. 했을 경우에는 꼭 뭐 본인이 좋으면은 어, 다시 모양을 잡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쌍꺼풀수의 장점은 뭐냐면 돌이킬 수 있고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